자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먼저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립니다.
네, 저 서울시 송파구 문정고등학교에 다니는 3학년 윤성준이라고 합니다.
아, 네. 본인 내신 등급은?
내신은 한 4.3 그 정도 나왔어요.
2학년 때 4.3인가요? 아니면 3학년까지 다 해서 4.3인가요?
3학년 때까지 포함해서 4.3입니다.
2학년 때는?
2학년 때는 4.6 그 정도 됐어요.
올랐네요, 오히려 내신이.
네, 1학년 때부터 3학년까지 떨어지지 않고 계속 올랐습니다.
비법은?
일단 학업에 열중하는 거, 내신 관리.
<laughs> 내신 관리.
네.
본인 어느 대학 무슨 과 합격했나요?
저는 성결대학교 동아시아 물류학과에 합격했습니다.
예비번호 받은 것도 있죠?
네.
아직 뭐 최종 예비번호 합격자까지 안 나왔으니까.
네네.
또 어디 예비번호 받았어요?
을지대 예비 2번, 한성대 예비 12번.
성준 씨 언제부터 적성 공부 시작했죠?
저는 6월 달부터 적성 공부를 시작했습니다.
시작했죠.
네.
그때 처음 수업 시작했을 때 어려움 좀 많이 있지 않았어요?
어떻게 할 줄 몰랐는데 수업 놓친 거는 그냥 제가 다시 예습하고 또 복습하고 하면서 점점 따라잡았습니다.
오케이. 문화상품권 타신 적 있나요? 저희 1등한테만 준다는 문화상품권.
제가 수학을 좀 좋아해서 수학에서만 많이 타고
본인 생각했을 때 지금 적성을 하지 않았고 그냥 뭐 내신 올리고 수능해서 올해 대학을 갈 수 있었을까요?
들어보지도 못한 그런 지잡대에 갔을 것 같아요.
대학에 갔을. 지금 이제 적성 공부를 시작하려고 하고 알아보는 사람들한테 조언을 해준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 성준 씨 특급 노하우 하나만 알려주세요.
일단 내신은 그 선생님들이 필기하실 때 꼭 자지 말고 막 밑줄 치라는 거 그런 건 꼭 이렇게 밑줄 치시고 수업 시간엔 절대 안 자는 걸 추천합니다. 그리고 적성 공부에서는 특히 수학에서는 친구들이 미분 적분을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미분을 열심히 하면 적분도 쉽게 되고 로피탈이라는 정리가 있어요. 학교에서도 알려줄 거예요. 그걸 꼭 아시고 시험 보시는 거를 좋다고 생각합니다.
그다음 원장 선생님한테 하고 싶은 말 있어요?
근데 일단 이렇게 많은 수업량을 쉬지 않고 열정적으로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대입 적성고사를 시작하는 후배님들한테 한마디!
공부를 시작하게 되면 처음엔 많이 어려움이 있겠지만 그걸 이겨내신다면 꼭 노력의 대가는 받게 될 거예요.